오늘은 11월 6일 시편 66편 8절부터 20절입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만민들아, 하나님을 송축하라. 만민은 뭘까요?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온 땅과 같은 말이죠. 온 땅, 만민. 그러니까 하나님 아래에 있는 피조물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 만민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즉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의무가 있다 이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시인은 왜 찬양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뭡니까? 9절 보니까 우리 영혼을 살려주셨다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 그러니까 당연히 찬양해야지 이 말이죠. 또 하나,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않았다. 우리의 넘어짐을 허락하지 않았다. 다른 말로 우리를 돌보시며 보호해 주셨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셨으며 우리 영생을 허락해 주셨으며 아울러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수많은 난관과 어려움 가운데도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셨다. 보호하신다. 당연히 찬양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주님을 찬양하십니까? 내가 구원받은 것 자체가 이미 찬양해야 될 이유로 충만합니다. 그 이상 찬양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근데 많은 분들은 어때요? 내가 구원받은 것들은 뭐 당연한 거니까 잊어먹고 당장 내 사업이 안 되는 것, 당장 내 안에 문제가 있는 것, 이것 때문에 원망불평한다 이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만민들아, 우린 찬양해야 될 의무가 있어. 하나님이 생명을 주셨잖아. 하나님이 지금도 너를 인도하고 있잖아. 이걸 기억하라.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10절이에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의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그 다음에 찬양하라 말한 다음에 10절부터는 고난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본인이 당한 고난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시험했다.
연단했다. 이걸 뭐라고 표현합니까? 단련하셨다 이렇게 말해요. 은을 단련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셨는데 그건 단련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그물에 걸렸다. 어려운 짐을 지었다. 허리에 맸다. 사람들이 내 머리 위를 다닌다. 그리고 불을 통과했다. 물을 통과했다. 엄청난 고난이 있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난은 사람의 눈으로 보면 고난이라 이거죠. 그런데 이 시인은 뭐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겠어요? 고난을 바라보는 시선의 문제다 이거예요. 고난을 사람의 시선으로 보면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이 시인은 고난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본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니까 시험이요, 연단이요, 단련이더라. 그러니까 내가 잘 이기기만 하면 된다. 나를 성숙케 하려고 하는 고난의 이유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우리의 관점을 바꾸셔야 돼요. 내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고난을 바라보면 연단이에요. 단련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러므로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잘 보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10절입니다. 13절입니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라. 시인은요, 서원을 했다고 고백해요. 내가 하나님께 서원을 했다. 그래서 지금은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그 서원을 갚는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서원을 언제 했느냐면 내가 환난 때에 내 입술로 서원했다 이거예요. 고난 당할 때, 어려움 당할 때 서원을 한 것 같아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우리가 너무 힘들면 하나님 이것을 좀 해결해 주시면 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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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라는 서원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 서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부으신 거예요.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놀라운 게 있어요. 이 시인은 그 서원을 갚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놀라워요. 왜냐하면 당연한 건데 놀라워요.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가 서원한 걸 잊어먹어요. 그 문제가 있을 때는 그렇게 서원하며 기도하지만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내 안에 평안이 찾아오고 화평이 찾아오면 하나님께 드렸던 그 서원은 싹 잊어먹고 입을 싹 닦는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 시인은 하나님의 평안을 받으면서도 그 서원을 기억하여 하나님께 서원을 갚는다. 은혜를 기억하더라. 성도는 은혜를 기억하셔야 돼요. 왠지 아십니까? 감사는 누가 하는지 아세요? 은혜를 기억하는 자가 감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원망하고 누가 불평하는지 아십니까? 감사의 자리에서 감사가 빠져나가면 원망과 불평이 그 자리를 차지해요.
그런데 은혜를 잊지 않으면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들어오니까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즉 감사는 은혜를 기억하는 자가 하는 것이고 원망은 은혜를 잊어버린 자가 하는 것이다. 여러분들은 은혜를 기억하셔서 늘 감사하기를 축원드립니다. 16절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시인은 자신의 그 신앙 간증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고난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다 회복되었다라는 것들을 얘기하는데 16절 보니까 자신의 그 신앙 간증 시간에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이 말이에요. 내 얘기를 좀 들어라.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했는가를 고백합니다. 내가 입술로 고백했을 때 하나님이 부르짖었을 때 응답해 주셨다. 그래서 내가 내 입술로 주님을 찬양한다 라고 간증하는 거죠. 간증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 그것이 간증이다라는 거예요. 그 간증은 주위 사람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초청하는 행위인 거예요. 간증은 놀라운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아서 간증거리가 많아지기를 바라요. 그래서 그것을 주위 사람들에게 놀랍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기를 바라요. 그래서 그들 또한 여러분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나오도록 초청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18절이에요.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신 이유를 시인은 분명히 잘 알고 있어요. 그 이유를 얘기하고 있어요. 18절을 보니까 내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내가 죄악을 품고 기도했더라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않았을 거야 이 말이에요. 그런데 나는 그 죄악을 품지 아니하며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르짖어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 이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가 있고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가 있어요. 응답받는 기도는 죄가 없어야 돼요. 내 안에. 욕심이 없어야 돼요. 순전한 기도, 순수한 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 여러분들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한 기도는 죄가 있기 때문에 응답이 안 돼요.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고 말해요? 정욕으로 구한 기도는 응답이 없다고 말했어요.
죄를 멀리 하셔야 돼요. 항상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권능, 그의 나라와 그의 의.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채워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하겠어요. 아버지 하나님, 고난이 와도 환난이 와도 늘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고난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늘 찬양하며 감사가 넘치는 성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